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리뷰할 선수 바로 토너먼트 베스트 TB시즌 가레스 베일 2카 되겠습니다. 시세가요? 962만원이네요. 좀 가격이 좀 딱 있네요. 자, 급여 16, 183cm, 74kg, 보통 체격에 왼발 5, 오른발 3에 왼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99, 슛 93, 패스 89, 드리블 90, 수비 62, 피지컬 81 되겠습니다. 개인기 사성, 월드 클래스 명성의 특성은요, 장거리 스로인, 유리몸, 주발 선호, 왼발 선호하고, 중거리슛 선호하고, 스피드 드리블러, 칩샷 선호. 약간 메시랑 거의 비슷한 특성을 갖고 있는데 장거리 스로인과 유리몸이 있다는 게 좀 차이점이긴 하지만 공격에 필요한 뭐 중거리 슛 선호나 스피드 dribbler나 칩 샷 선호 등의 특성을 갖고 있네요. 아주 고무적이고 좋습니다. 긍정적이에요. 한판 하면 셧다운제? 자, 망할. <laughs> 자, 빨리 하겠다. 자, 속가가 자, 오른쪽 뛸 수 있는 포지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윙어 RW 볼 수 있고요. 속가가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100이랑 98. 상당히 빠른 속가를 자랑합니다. 네, 그리고 골 결정력 93, 슛파워 96, 중거리슛 96, 위치 선정 94, 발리슛 89, 페널티킥 81. 아포 찍었어. 씨. 짧은 패스 91, 시야 86, 크로스 92. 네, 크로스도 괜찮네요. 이 친구는. 긴 패스 85, 프리킥 90, 커브 91, 드리블 93, 볼 컨트롤 92, 민첩성 84, 밸런스 70, 반응속도 95, 헤더 91, 몸싸움 85, 스태미너 81, 점프 92, 침착성 90 되겠습니다. 벌써 잔다고요? 쿠차님? 안돼! 자, 일단 속가가 매우 빠르고 이제 슈팅 마무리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역습에 최적화되어 있고 역습에 맞춤형 공격수, 윙어 공격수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 크로스도 좋아서 다재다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슈팅도 다수 시도를 해볼 것이며, 팔로우 감사합니다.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계 플레이 그리고 크로스 플레이도 마다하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레스 베일 2카죠? 2카 가레스 베일 리뷰 인게임을 통해서 또 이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됐어. 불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여성분님 셧다운만 고쳐주면 가성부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지, 남녀 평화되는 거지. 산책님 오셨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빠바밤. 안녕하세요. 헬스 후 거울에 비친 나의 멋진 모습. <laughs> 갑자기? 지송아 오랜만에 오네. 어서와라. 자는 아이는 맞아야지. 손바닥으로 내리치면서.
경기 시작됩니다. 전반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laughs> 착! 착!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번 리뷰 누구? 바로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
왼발의 가레스 베일이죠.
공주 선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베일이,
아이 좋아요.
슈팅 기회
감자아까.
자, 베일 왼발 감아차기 슈팅! 야!
어렵지 않게 처리하는 페데리코 마르케티 골키퍼.
착착 감기는데요, 슈팅이 되게. 감 잡았어 이제. 오케이, 나 알았어.
다비드 루이스
아, 이런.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자, 드로잉. 쿠티뉴.
쿠티뉴, 가레스 베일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아, 여기서 뺏겨버렸네요. 아쉽는데. 컷! 나이스. 다행이다.
세르히오 부스케츠, 가레스 베일 잘 넘겼어요.
쿠티뉴. 자, 베일. 베일 하면은, 네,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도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한번 노릴 수가 있죠. 자, 근데 지금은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고.
인시니에,
인시녜.
크리스티안 비에리,
위험했어요. 다행입니다.
다비드 루이스
자, 부스케츠. 아, 좋은 패스입니다. 자, 가레스 베일 쪽 베일입니다. 베일 왼발 가마차기 슈팅!
초점입니다.
아!
왔어요.
하지만 세컨 볼을 만들어내면서 골을 만들어냅니다. 베일의 슈팅이 없었다면은 이 골도 없었겠죠.
자, 이 장면은 이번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이게 슈팅이 또 이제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리바운드를 잡아내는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감사하게도 저렇게 세컨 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슈팅이 만들어졌어요. 네, 좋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자, 조르디 알바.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나이스 패스. 자, 메시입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이 까비.
태클 마테오 다르미안.
자, 측면으로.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네, 나이스. 위험해요.
인시니에 크로스 올립니다.
아, 여기서 펠레 헤더는 진짜 무조건 들어가네요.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아, 아쉽습니다. 수학은 이미 이 세상에서 포기한 과목이라 쿨쿨. <laughs> 네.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베일은 베일의 사인 선수냐고요? 그래요. 자, 가레스 베일. 아, 어우. 네. 가레스 베일. 왼발 슈팅!
좋은 기회, 머리에 멋진 블로킹.
아, 아깝습니다. 이 중거리 슛 때릴 수 있는 각도가 만들어졌었는데요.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아, 뒤쪽으로. 베일 어딨니? 아, 베일 여기 있다. 베일 여기 있다. 베일. 아, 까비.
보누치 태클로 공 따냅니다.
나이스 컷. 좋아요. 베일. 왼발 슈팅! 골! 아! 야, 골대 맞습니다.
자, 이런 시소 게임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아쉽네요. 불편하네 하면서 웃는 거 뭐예요, 아빠님?
아, 이런 상황에서의 실책은 치명타가 될 수 있거든요.
이미 웃어놓고는
세르히오 로베르토,
이미 웃어놓으시고는 뭘.
쿠티뉴,
아, 저 앞쪽에, 아, 쇄도하는 라우드루프를 봤었는데요.
잠브로타.
까비. 죄송합니다. 농이에요.
골 뺏깁니다.
<laughs> 베일. 자, 베일입니다. 자, 가운데로.
좋은 공격 기회.
아, 네. 아, 여기서 서로가 수싸움을 하다가 까비네요. 네. 아쉽게도 부딪혀 버렸고.
데로시,
자, 측면으로 열어줍니다.
인시녜.
나이스 컷. 좋아요. 자, 넘어, 넘어, 넘어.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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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나이스 패스. 연결 잘 됐어요. 좋아요.
조르지뉴.
네.
아, 패스 좋네요.
나이스 패스. 자, 베일 받았고 오른발 슈팅. 와, 깔끔한 오른발 슈팅이었는데 아쉽게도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잘 멈추고요.
네. 자, 코너킥 올려줍니다. 자, 베일 헤딩. 네.
골키퍼 정면
헤딩도 뭐 양호하다. 저 정도는 아예 그냥 물 헤딩은 아니었다라는 거. 자, 열심히 또 드리블을 해보는데요. 아, 위험해요. 네.
판타지스타 델피에로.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네, 나이스 컷. 좋습니다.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코너킥 헤딩. 네.
알레산드로 네스타.
다행이네요. 자, 앞쪽으로 연결. 베일입니다. 빠졌어요. 자, 베일.
가레스 베일.
베일. 자, 버텨줍니다.
기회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베일. 네. 베일. 오른발, 왼발 감아차기 슈팅.
키퍼 아크로바틱한
네. 야, 열리면은 진짜 바로 또 때릴 수 있죠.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아, 베일 좋습니다. 자, 올려줍니다. 베일 헤딩. 아, 까비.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올려줍니다. 베일, 베일, 베일. 아, 까비.
크리스티안 비에리.
어우, 이거는 골키퍼한테 준 선물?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자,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전반전 베일의 여러 각도에서 슈팅을 봤었고요.
이제 후반전 45분의 경기 함께 하시죠.
그리고 드리블 돌파도 봤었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이 친구는 이제 중거리도 좀 잘 때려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묵직해요.
쿠티뉴
상당히 묵직하기 때문에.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자, 급할 게 없습니다.
네, 나이스 패스.
볼 컨트롤 아주 좋고요.
좋아요.
빌드업하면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아, 아까비.
그렇습니다. 자신들의 플레이를 지금 펼쳐나가면서 빈틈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좋았는데.
펠레 잘 넘겼어요.
네, 반대 열어줍니다.
로빙 패스 잘 열어줍니다.
좋은 패스죠?
자, 이것도 크로스가 예상이 되는데요.
좋습니다.
아, 네.
기회. 주심이 깃발을 앞으로 떴습니다.
살짝 애매한 각도로 크로스가 갔습니다.
알바, 코티뉴.
쿠티뉴,
네, 측면으로.
세르히오 로베르토.
비었어요. 네, 나이스 패스죠. 자, 가레스 베일 갑니다. 베일이 또 크로스가 좋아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올려줍니다. 나이스 패스! 라우드루프 헤딩!
브리안 라우드럽 막아냅니다.
네. 자, 이렇게 크로스가 좋다라는 게 계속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물올라 있었는데 추가 실점은 키퍼가 허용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연결이 잘 되는 크로스가 좋은 크로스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 있는 선수인데 그래도 좋은 선방이 됐죠?
연결이 안 되면 별로 안 좋은 크로스겠죠?
네,
아, 나이스 패스! 아, 찔러줍니다. 쿠티뉴 슈팅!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와, 지금 이거는 수비가 막혀서 그렇지. 아, 킬 패스 오졌습니다. 베일.
세르히오 부스케츠.
베일 다시 한번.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베일 감아차기 슈팅!
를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자, 아깝습니다. 좀 약해서 그런가? 다행이에요. 네, 진로방해. 좋아요. 다시 한번 베일입니다. 나이스 패스. 아, 볼 빠졌어요. 아, 네. 아, 이거 가나요? 아, 아깝습니다.
골킥이 선언됩니다.
아, 이 베일의 또 시야를 볼 수 있었던 공간 활용 킬 패스였고, 계속되는 베일의
다니엘 데로시,
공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티안 비에리,
네, 나이스 컷.
좋은 타이밍 태클,
좋아요. 측면으로 베일. 네.
잠브로타,
아, 이걸 뺏기면 안 되죠. 네, 다시 한번 베일.
가레스 베일.
베일입니다. 네. 베일. 자, 치고 갑니다. 베일. 베일. 왼발 있어요. 왼발 베일. 왼발 슈팅! 아, 좀 힘이 많이 들어갔나요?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스코어는 동점.
정말 대각선으로 가로질러 가면서 아, 슈팅을 잘 가져갔던 건데, 아, 아깝습니다. 베일 쪽으로 주라니까.
크리스티안 비에리
어? 나이스 컷. 좋아요. 푸욜. 알바.
다시 넘겨줍니다.
아, 어디다 패스라는 거야.
보보 비에리,
이거 뚫리면 안 되죠. 네, 이거 잡아줘야 됩니다. 다행입니다.
세르히오 로베르토, 가레스 베일,
아, 네. 베일에 대한 견제가 어마무시하네요.
크리스티안 비에리,
나이스 컷. 좋았는데요. 컷. 아, 네. 또 벗겨졌어요.
문전으로 가타로 펠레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올려줍니다. 헤딩! 어우, 파워헤더 역시 조심해야 되죠.
테어슈테겐.
자, 베일입니다. 그렇죠. 자, 아, 베일 센스있게 뒤로 뺐는데 너무 빨라버렸어요.
졌으면 싶어 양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셈일 겁니다.
네, 컨트롤하기 어려웠던 빠른 볼이었고요.
판타지스타 델피에로, 태클 조르디 알바
그렇지. 네. 아, 야, 뭐해? 아, 이런. 아, 이거를 각도를 찾고 옵니다.
때렸어요.
네, 위험해요. 어우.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골결은 아마 메시가 좀 더 좋았던 걸로 느껴지긴 합니다.
자, 이런 시속 게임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의 실책은 치명타가 될 수 있거든요.
자, 동료를 또 이용하는 모습도 한번 봐야겠죠, 이렇게.
오늘 경기 패스 정확도 상당히
그렇습니다. 아주 유연하게 지금 공간 루트를 만들어주는 패스의 정확도 일품입니다.
아, 나이스 패스예요. 자, 좋아요. 베일입니다. 베일. 자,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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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일. 자, 베일. 자, 베일. 그렇죠. 좋아요. 베일. 왼발만 있는 게 아니죠. 왼발만 있죠. 슈팅! 네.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laughs> 주발 선호하니까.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아, 잘 만들고 때렸는데요.
경기 종료가 임박한 시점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올려줍니다. 헤딩. 네.
코너킥에 대한 대처 좋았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자, 일단 중거리 슛을 선호한다고 했는데 중거리가 좀 들어가진 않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네. 경기 끝났습니다. 한 경기만 더 베일을 또 특별히 스페셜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하면은 끝나겠구나. 아, 이런. 진짜 셧다운제 진짜 제일 싫다. 아, 어휴, 셧다운제. 그 다음 제 아이디인가요? 네, 일단 그렇게 해야죠. 아, 조금 더 찍을 생각이 있긴 합니다. 예, 좀 더 찍어보고, 그리고 수학교실 하고 스타하고 이렇게 해야죠.
이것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제커 사네티,
자, 위쪽으로 연결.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리오넬 메시,
메시.
찬스죠.
자, 이번에도 베일 리뷰인데요.
리오넬 메시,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위험했어요. 자, 측면으로 로베르토. 네, 아이 좋은 패스 갑니다. 가레스 베일이죠. 네, 제끼고 올려줘야죠.
베일 머리로 크로스 유리합니다.
네, 나이스 패스. 헤딩! 와, 크로스 너무 좋았다 지금. 이겁니다. 이 베일은 또 크로스가 좋기 때문에 크로스를 잘 활용해줘야 돼요. 아, 나이스.
마스체라노, 메시,
좋았던 장면이었죠?
리턴 패스 리오넬 메시.
나이스.
강한 태클인데요.
좋아요. 다시 한번 베일 보내놓고 나이스입니다.
세르히오 로베르토, 상대 패스를 잘 읽어냅니다.
아, 아깝습니다. 그냥 QW 할걸. 아.
마스체라노, 메시, 하비에르 파스토레.
자, 앞쪽으로 열어줍니다. 디발라. 접었어요. 네. 네, 뜨고 맙니다.
목표에 훨씬 못 미치는
아르헨티나를 맞춘 팀 같네요, 여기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야, 축구 강호 아르헨티나. 자, 가레스 베일. 자, 주고.
세르히오 로베르토,
패스 좋아요. 자, 쿠티뉴.
쿠티뉴,
네, 아, 이 베일 딱 들어가는 느낌을 보고 줬던 건데.
마르코스 로호. 멋진 힐패스.
측면 열어줍니다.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아, 좋은 태클이죠.
좋아요, 좋다.
공격수의 도전을 차단합니다.
그렇지. 에이, 에이. 아, 니가 받아야지. 아.
조르디 알바,
네, 좋아요. 쿠티뉴. 아, 잘 열어줬죠. 자, 베일입니다. 베일. 베일. 자, 받고. 자, 올려줘야죠. 올려줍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나이스. 헤딩. 아, 예. 크로스가 이번엔 또 잘 전달이 안 됐지만, 아, 베일의 또 이제 돌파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아니, 패스가 이렇게 가면 안 되죠. 아, 일반 패스를 했는데. 금요일 면접이에요. 어떤 면접인데요?
하비에르 파스토레,
명장TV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면접 꿀팁 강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 그거 꼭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울로 디발라.
일단 뭐 지금 설명해드리면은 자신감이에요, 면접은.
미드필드에서의
네, 면접 볼 때 항상 자신감 있게 저 뽑으세요 하는 느낌으로. 좋아요. 자, 베일.
베일 제치고 들어갑니다.
네, 베일. 아, 아깝습니다.
왼쪽의 공간을 봐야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게이득.
로베르토,
아, 내꺼, 내꺼, 내꺼. 오케이. 에이, 에이. 베일 열렸다.
가레스 베일, 그대로 슛!
슈팅!
좋은 기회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아! 아, 대학 면접. 네, 열심히 배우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면 되죠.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아, 제가 뭐 모르는 부분 있으면 배우겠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자, 옆을 봐야죠.
그리고 저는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제가 억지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진짜 원해서 배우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조르지뉴, 세르히오 로베르토,
베일 왼발 슈팅! 어우, 야, 골대 맞습니다. 와우, 이게 베일이네요. 자, 베일의 크로스도 보여드리고,
세르히오 부스케츠. 아, 패스 좋네요.
아, 이 가운데를 노렸었는데, 아, 까비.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피파 면접. 아, 피파 면접 오랜만이다. 네. 야, 피파 면접 진짜 개꿀잼이었는데.
디발라,
옛날 피파 온라인 3 방송할 때 그 클럽, 명장TV 클럽이 있어가지고 그 클럽 만드는 게 있었는데, 아, 라우드프로 왜 여기 있어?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브리안 라우드럽,
코티뉴? 네, 나이스 패스죠. 자, 베일! 슈팅! 아, 이거 마무리를 해줘야지. 아, 이 골결 보소.
하하, 정말 이건 뭐 super ultra save입니다.
Super ultra save입니다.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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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딩!
볼 벗어납니다.
아, 까비. 괜찮아요. 다시 베일. 왼발 슈팅!
헤딩 아주 좋았네요.
어우, 이런 거죠. 네, 베일은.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베일 왼발 슈팅.
페널티 박스 안쪽 크로스볼, 트랙터 사네티.
아, 까비. 아, 아깝습니다. 네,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전반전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laughs> 흑역사. 그러니까 많이 배우겠다라는 그런 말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제가 여기서 아이고, 아, 무리됐어. 많이 배우겠습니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말을 해주고, 그리고 저는
파울로 디발라. 다시 좋은 기회. 엄청난 기술입니다.
에이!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자, 많이 배우겠다는 말과 더불어서 저는 뭐 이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은 유능한 인재로서 자라날 수 있다라고 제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마무리입니다.
자부합니다. 왜냐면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제가 그토록 바랬던 어떤
네.
네, 마지막 터치가 결국 골이다.
그런 것이다. 그런 멘트를 해줘야 돼요. 그렇게 바랬는데 열심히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런 축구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제가
리오넬 메시.
어렸을 때부터 이런 쪽에 뭐 관심이 있었고 계속 이런 얘기를 해줘야 돼요.
태클 들어갑니다.
없는 얘기라도 지어내서.
쿠티뉴.
아, 나이스 패스예요. 자, 베일 뛰어갑니다. 자, 좋아요. 베일, 베일.
가레스 베일.
아, 베일. 자, 밀고 들어가는데 아, 몸싸움에 약간 밀려버렸습니다.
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좋아요. 아, 까비. 저는 AC. 저는 AC 하면 웃기겠다. <laughs> 저는 AC! 뭐 하는 건가? 아, 아닙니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니콜라스 오타멘디.
나이스.
스로인 공격.
드로잉.
조르지뉴.
조르지뉴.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아, 이제 빡센데요. 오, 잘 제꼈어요. 좋아요. 아, 야, 뭐해. 니거 갖고 가야지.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공을. 나이스 컷. 좋아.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베일. 베일. 자, 중거리 슈팅! 자, 네.
골키퍼 방어 능력 좋습니다.
중거리 슛 능력이 있는다고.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중거리 슛 선호 특성이랑 중거리 슛 게이지가 높아가지고 좀 올려주고 있긴 한데, 아, 너무 좀 아쉽네요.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올려줍니다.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한 골은 들어가줘야, 아, 이 정도 때렸을 때 이 정도 한 골은 들어간다, 뭐 이렇게 계산이 나오는데. 오케이, 베일이에요. 왼발 슈팅! 어우, 터닝 슛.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이, 좋아요.
한 골 뒤진 상황에서 코너킥 기회를 얻어냅니다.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베일.
박스 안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렇지, 네, 베일, 베일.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이, 까비.
골킥.
아. 자, 골킥.
파스토레.
파스토레 측면으로.
좋은 타이밍 태클.
자, 치고 나갔는데요.
그대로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네, 아, 이게 들어가네요. 아, 나 지고 있었구나.
이야, 정말 엄청난 능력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뭐 일단 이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베일 리뷰니까 베일이 얼마나 드리블 잘하고 체감이 어떻고 이런 게 중요해요.
아, 정말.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드리블은 쏘쏘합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키 큰 선수들이 좀 보통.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되는 거 아닙니다.
자, 베일 열렸어요. 왼발 슈팅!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좀 더 높게 게이지를 설정해볼까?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그렇죠, 베일이에요. 자, 감아차기가 특성인 베일. 베일. 자, 버텨주고 베일, 베일 감아차기 슈팅! 아, 소녀 감성 충만한 그런 슈팅이
골키퍼 루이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네, 오늘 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지금 이 이기고 있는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나갔습니다. 자, 치고 나갔는데요.
대단합니다.
네, 나이스 컷. 베일.
가레스 베일.
쿠티뉴. 네, 아까비야.
스로인 선언됩니다. 네, 공 맞고 나갔죠.
베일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앞에 메시에서 차이가, 그렇죠.
필리페 쿠티뉴.
예, 좀 차이가 나긴 합니다.
가레스 베일.
아까비. 자, 베일. 네, 좋아요.
후반전도 이제 8분 남아 있습니다.
아, 앞쪽 찔러준 패스 너무 좋았어요. 쿠티뉴. 까비, 까비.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만 16세 진짜, 씨. 이때로 돌아가고 싶다.
공 나갑니다.
아, 나. 괜찮아요. 근데 슈팅을 많이 한 거 치고는 골이 좀 많이 안 들어가지고 조금 많이 아쉽네요.
페데리코 파시오.
인게임의 체감이 그대로 나오는 순간인데 베일이 좀 많이 넣어주길 바랬지만 뭐 이게 보여지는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쿠티뉴.
쿠티뉴. 그렇죠. 나이스 패스. 아, 빠졌습니다. 베일! 감아차기 슈팅!
기회가 결정적 기회.
골! 이번엔 들어가네요.
골이군요.
아, 침투 좋고 마무리 좋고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이었는데 들어가 버리네요.
감아차기였어요. 네.
대단합니다, 정말. 네.
그렇습니다.
꾸라빠님 어서오세요.
한 골 만회합니다.
환영합니다. 꾸라빠님 좋아하시는 공포게임들 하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상대팀이 마음이 좀 풀어질 만한 때에 엄청난 추격을 해보는군요.
그렇습니다. 아, 이러면 포기할 수 없죠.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포기할 수 없죠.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아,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정말 대단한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자, 그렇죠.
선수들이 끝날 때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만들어낸 그런 동점골입니다.
반대 봤어요. 아, 베일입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베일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나요? 중거리든 뭐든.
경기 패배를 모면할 마지막
네, 접었어요. 베일입니다. 베일, 베일 접고요. 베일 왼발 슈팅. 아깝습니다. 아.
해야 됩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코너킥.
코너킥 기회를 살려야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연결.
쿠티뉴. 환상적인 기회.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베일, 베일. 아, 까비. 괜찮아요. 뭐 일단은 베일 리뷰가 이렇게 끝났는데, 베일이 갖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인 이 감아차기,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중거리는 솔직히 많이 안 들었어요. 그래서 중거리보다는 베일의 크로스를 활용하시고, 속가가 좋으니까 돌파를 좀 집중적으로 하시고, 침투 좋으니까 침투, 크로스, 돌파. 침투가 돌파긴 하겠지만, 네. 돌파는 좀 더 의미가 다르죠. 본인이 몰고 가는 거니까. 침투, 크로스, 돌파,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이 베일을 잘 쓰는 그런 길이 될 것입니다. 자, 가레스 베일 TV 시즌 2카였습니다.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